가족들 이제 친오빠, 할머니, 뭐 아빠부터 할머니 동생들부터 해서 뇌경색, 그 후로는 또 뇌졸중 이렇게 친오빠가 최근에 뇌경색이 왔었거든요.
네. 네네네네.
저도 현기증이 자주 나고 이런 편이 전신마취에 미치는 영향이 없는지도 궁금하고요.
음. 네네네네. 네네. 음. 우선 어, 먼저 하나 확실하게 해둘 거는 전신마취 때문에 환자분이 추후에 뇌졸중 또는 뇌경색이 올 가능성, 위험성을 높이느냐, 그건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답변을 하나 드릴 수가 있고, 어, 제가 이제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제 그 뇌 가족 중에 많은 분들이 뇌경색, 그다음에 뇌졸중을 알, 그런 병을 앓았다라고 한다고 그래서 걱정스러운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그 자체가 가족력하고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라고 설명드리긴 좀 애매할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네.
다만 집안 자체에서 심혈관계 합병증 전체적인 위험도가 높다라는 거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생각이 들고, 어, 환자분이 할 수 있는 제일 최선의 일은 어, 물론 그러니까 정기적인 검사하는 것도 중요하겠고, 그런 게 없다고 한다 그러면 환자분이 지금 가지고 계신 당뇨병, 비만 자체를 좀 근본적으로 해결해서 떨어뜨린다 그러면 향후에 그런 어, 뇌졸중을 포함한 심혈관계 합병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뚝 떨어지는 건 사실이죠.
음, 음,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비만 수술 또는 비만 당뇨 수술이 어, 전 세계적으로 이게 다 급여화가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개인의 문제가 아닌, 그다음에 특히 이제 어, 사회 경제적인 비용 발생 부분에서 어, 국가가 책임지는 게 더 중요했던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 중에 하나가 어, 단순하게 사회 경제적인 비용을 계산한 것도 있지만 똑같은 나이, 성별, 비만도를 고려했을 때 비만 대사 수술을 한 그룹과 하지 않은 그룹을 어, 칠 년쯤 정도 지나서 경과를 관찰하게 되면 말씀 주신 그런 뇌졸중을 포함한 심혈관계 합병증으로 인한 사망률이 수술한 그룹들이 뚝 떨어져요.
어, 네. 네네. 네. 음,
한 사십 퍼센트.
아, 아,
그러니까 비만 수술을 한 환자들이 훨씬 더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죠. 그만큼 당연히 우리 당장 지출하는 의료 비용도 줄지만 그분들이 일을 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사회적인 경제적인 비용이 발생하잖아요.
음, 네네.
창출되니까 그걸 이제 뭐 사회학적으로 분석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수술을 하는 쪽이 모든 면에서 유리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환자분은 비용면을 떠나서 환자분이 지금 염려하시는 어, 뇌졸중을 포함한 심혈관계 합병증에 대한 위험도에 있어서 환자분이 객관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법들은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정말로 내 머릿속에 혈관에 어떤 기형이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해서 해결하는 것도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지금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위험 인자를 최대한 끌어낮추, 끌어내리는 거죠.
음, 네네. 네네. 네. 네. 네.
사실 뭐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거는 이제 담배.
네.
예, 두 번째가 이제 비만 관련된 거고, 또 비만이 있다 할지라도 비만 관련된 동반 질환이 많은 경우, 음, 분명히 수술을 해서 체중계의 숫자가 줄이, 줄고 대사증후군이 확 줄어들면 환자분이 향후에 어, 그런 뇌혈관계 질환이 발생할 확률이 지금보다 현저히 떨어지는 거죠.
네. 음.
그런 의미에서 수술이 갖는 가치가 커지고, 사실 그런 비용들 분석하고 그런 사망률 분석, 삶의 질 분석을 하면서 비만대사수술이 뭐 단순하게 어, 체중을 줄이고 뭐 미용 목적을 넘어서서 어, 그런 면에서 사실 어, 우리나라도 급여화가 된 거고 어, 전 세계적으로도 급여화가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네네.